저는 지금까지 대기업도 다녔고, 그리고 대학원도 다녔고, 그리고 지금은 창업을 하고 있는데, 지금 창업을 하고 있을 때 가장 좀 행복한 것 같습니다.
그 마켓에 관련된 고정관념을 깨부시는 게 가장 큰 숙제였던 것 같고,
세상에 이런 게 필요하고 이런 게 된다.
나는 이렇게 큰 꿈을 갖고 있고 이거를 달성할 능력과 그리고 그 능력을 갖고 있는 팀원들이 나를 믿어주고 있다.
과감하게 도전해라.
그냥 지금 해라. 저한테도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.
긍정적으로 계속 해 나가면 결국 세상이 바뀌어 있음을 알게 되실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제 말이 현실이 된다고 믿는
세상 누구나 쉽게 메타버스에서 자신의 부캐로 활동하는 미래를 꿈꾸며 나아가고 있는
메이커들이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돕는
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결국에는 해내는
이 시대의 가장 앞선 기술이 인간의 마음을 위해 쓰이게 하는 DOERS라고 생각합니다.
정주영 창업 경진대회는 가장 잘 그런 hungry한 스타트업들의 생태계를 이해해주고 계시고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지를 너무 적절하게 알고 있는 분들 같아서
우리 정상도 붙었어 라고 하면은 사업적인 부분은 좀 인정을 받았다라고 하는.
솔직히 놀랐어요. 와가지고 아 진짜 다들 대단하다.
열정이 전염되는 것 같아요. 열정 있는 사람들끼리 한 장소에 모아놓고 이렇게 일을 하니까는 훨씬 더 자극도 많이 되고,
마루커넥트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기존에 만날 수 없었던 그런 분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고 조금 더 넓은 인사이트를 갖다 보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정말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.
10월 말에 지금으로선 또 상상할 수 없는 모습으로
완성도 있게 제품을 완성해서 많은 분들한테 첫 인상을 잘 남기자.
그분들이 저희 서비스가 아 진짜 필요한 서비스구나라는 거를 각인되게끔.
대상 아니면 집에 못 간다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. <laughs> 대상이 아니더라도 그 데모데이 날 유저 1000명 만든다, 유저 10,000명 만든다.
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5년 뒤에 우리가 어떤 목표들을 이룰 수 있는 팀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저희 대상 탈 겁니다. 그래서 이 말이 현실이 된다면 그때 가서 정말 재밌겠죠?